어? 아, 이건 미스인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떡해. 자, 귀마대 귀마장기죠. 졸 쓰고 병 쓸고 마진출 면포. 좋아요. 요즘은 뭐 8단 분들도 다 초잡았으면 신포진 두는 것 같아요. 중앙병 좌포진 응수 가겠습니다. 귀마가 나오면 상진출. 여기서부터 초의 공격 전략이 나뉘죠. 살을 들었나요? 차우선 뽑아주고 양사등을 할지 궁을 뺄지. 우왕궁 하면은 삐뚤궁으로 응수를 해볼게요. 닫고 대차하고 잡고 밀어. 자, 일단은 합병 양득 한번 걸어주고, 귀마 쪽에 양득하면 이거 대국이 아주 수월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귀마 대 귀마 장기는 귀마 쪽 전투가 거의 거의 승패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잡고 이러면 이 3병이 나중에 한 50수 60수 흘러가면은 어마어마하게 이 힘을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 양득 걸려있죠? 그치? 이건 줍니다. 그냥 여기는 무섭지 않아요? 슉슉슉. 자, 볼까요? 좋아. 일단 하포 오고 여기 양득 주겠습니다. 지금 때려야지, 안 때리면 포가 넘어오죠. 잡고 차가병을 잡으면 뭐 쉬운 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의미가 없고, 자, 여기서 차장군 치고 갈게요. 제가 원하는 그림은 뭐냐? 이렇게 장을 여기를 딱 장을 치잖아요. 그럼 분명히 살을 내리진 않을 거 아닙니까? 초포가 이렇게 넘어오겠죠. 그때 한 포가 급소 갖다 꽂기. 그럼 마가 걸렸죠? 마가 올라오나요? 차가 삼선 여길 갑니다. 그럼 포가 죽으니까 어떻게 초포가 이렇게 넘겠지? 아마도. 그럼 마가 포를 잡으면은 여기 마가 죽기 때문에 마가 포를 잡기 전에 넘어간 포가, 마가 분명히 중앙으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밑으로 안 빠질 거란 말이지. 넘어간 포가 다시 마자리로 가서 차를 일단 이동을 시키게 만들어 놓고, 이동을 해야 마가 사니까, 그리고 마가 포를 잡아볼게요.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은 장군을 칩니다. 포가 넘어와서 맞겠죠? 갖다 꽂습니다. 마가 중앙 나오겠죠?
어? 아, 이건 미스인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떡해. 이러면은 지금 이게 차상이 부동이죠. 부동. 부동이 돼버렸어요. 아, 포가 여기 사선 왔으면 차가 죽었네. 야, 잠깐만. 이 지금 눈앞에 마 공짜라서 제가 말을 잡았는데 넘어간 포가 여기 사선을 왔으면 차가 죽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게 눈앞에 뭐 먹을 거를 하나 보면은 이렇다니까. 꼭 이래. 자, 일단은 진출해서 상 걸어주고 요 장면 아까 복귀 한번 해볼게요. 포가 말을 때릴 수 있어요. 조금 난감하네 이거. 자, 마가 상을 치면요, 마가 말을 안 잡습니다. 마가 상을 치고 마가 말을 잡으면 포가 마 때리면서 그냥 기물 교환해도 되는데 마가 상을 치면 마가 병을 잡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게 포 잡히고 마장 포장 양수겸장이니까 상이 말을 잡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차가 상 잡고 이게 피하면서 포장 나오기 때문에 때리는 거는 악수가 될 것 같고 다리를 더 놔야 됩니다. 이렇게 다리를 더 놓으면서 올라가야 돼요. 야, 요 장면 조금 어렵네요. 복잡하네요, 이 장면이. 그렇죠. 복잡한데 이 때릴 수도 있어 지금. 와, 이거 어렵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지금 응수 안 나오면 마가병을 칠 것 같아요. 상이마 잡으면 차가 상 잡으면서 이 마 걸고 궁성 라인 잡거든요. 상이마도 걸고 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응수를 해줘야 돼요. 어떤 식으로든 해줘야 되는데 마가 빠져서 차 달라고 하면 마가 병 잡습니다. 이 차를 못 잡아요. 포 잡으면서 양수겸장 나오기 때문에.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야, 좀 어렵네요. 이 차가 내려와서 지키든가 마가 투입하든가 뭐 수가 나와야 되는데 투입하는 거 선택할게요.
10초 남았습니다.
일단 포 위로 넘어오라 이거예요. 여기 포는 말을 잡았기 때문에 상을, 이건 뭐지? 자, 여긴 잡죠. 포가 말을, 뭐지? 지금 먹고 들어가면 외통수죠? 차가 빠지면서 장군 쳐도 한 차가 죽기 때문에 마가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마가포를 잡으면 상이 말을 잡고 사가상을 잡으면은 차가 말을 잡거나 아, 마가포를 못 잡네. 아, 잠깐만. 아, 차가 죽는구나. 헉, 오마나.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차가 그럼 포가 상을 치면은 빠지면서 장군의 차가, 먹어. 이거 지금 저는 아까 전에 수읽기 할 때 마가 포를 치려고 했는데 이게 차 죽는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 잡아도 됩니다. 잡아도 되긴 하는데 상 잡는 게 좀 더 좋은 수예요. 이러면은 상과 포 그리고 사를 잡을 수 있잖아요. 사까지 잡을 수 있죠. 6.5점 리드죠. 리드. 아이, 잘 두시네요. 자, 장군 한번 쳐주고 이 포 굳이 무리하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살을 닫나요? 다시 한번 장군 쳐주고 이렇게 장군을 활용해서 지금 마포가 걸려있는 듯 하지만 둘 다 살려볼게요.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장군 치고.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사선조를 당기면 마가 졸대로 또 장군 나오니까 글쎄요. 오선조를 이렇게 당기지 않습니까? 지금 마가 걸렸는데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말을 못 잡아요. 마가조를 딱 때리면은 이게 마가 떠서 마장, 포장, 양수겸장이 나오기 때문에 차가 말을 잡을 겨를이 없어요. 그렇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복귀 한번 해볼게요. 자, 귀마대 귀마장기. 제가 후수를 잡고 상대분 우왕궁 포진이었죠. 삐뚤궁으로 했고 이제 진행이 됐죠. 여기서 양득을 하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죠. 여긴 양득 줘도 돼요. 진마 쪽은. 잡고 잡고 제가 여기서 수읽기 드렸을 때 차장군 쳤을 때 볼까요 한번? 자, 차장군을 잠깐만, 여기서 차장군 치니까 하포로 했단 말이죠. 포가 넘어가니까 이 상이 뛰어나왔는데 제가 말을 잡았습니다. 근데 말을 안 잡고 이렇게 왔으면은 초차가 사망이었어요. 그죠? 근데 요걸 제가 놓치고 말을 잡았는데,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보면은 이 상이 나온 게 잘못이죠. 근데 여기서 보통 일감적으로 당연히 마가 이렇게 살리지 않겠습니까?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해드린 수읽기를 이제 눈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올려 그랬어요. 이렇게 포를 달라고. 그럼 이게 마가 만약에 내려가서 포를 지키면은 이 사선을 오면서 차를 걸고 말을 걸고 양빵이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두겠어요? 포가 여길 넘어올 수도 있죠. 만약에 이렇게 넘어오면은 마가 포를 못 잡죠. 여기 마가 죽으니까. 이렇게 넘어온다면 여기를 먼저 한번 찍어주고 갈 곳이 하나밖에 없죠. 그리고 이렇게 잡으려고 했거든요. 이런 수읽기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거고, 근데 여기서 이제 상이 뛰어 들어왔을 때 제가 말을 쳤는데 포가 여기 사성 오는 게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한국장기 차니까요. 자, 마가 진출하고, 야, 여기서 되게 애매했어요. 보세요. 여기서도 중요한 국면이었어요. 제가 마가상을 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마가상을 치면은 이 마가 말을 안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주면은 그냥 깔끔하게 이제 한 포 주고 마상을 잡은 꼴이니까 좋단 말이죠. 그냥 딱 끝난 거예요. 여기서 장기가 뛰는 기물이 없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가 마가상을 쳤다면요, 이 마가 병을 쳤을 거예요. 그럼 마가 포 먹고 장군의 마장, 포장, 양수겸장이니까 이게 안 잡을 수가 없죠. 그럼 차가 상을 잡습니다. 이런 빠지는 거 장군에 차가 죽어요. 그럼 어떻게? 응수가 해줘야 되는데 응수가 없어. 응수가. 차를 만약에 이렇게 피한다면은 피할 수 있죠. <laughs> 피할 수가 있긴 있는데 이렇게 피하면 뭐 이런 식으로 장군 치겠네요. 장군 치고 이렇게 내려가서 뭐 포를 잡아 먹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겠네요. 초에서는. 그죠? 근데 이런 게 좀 부담스럽단 말이죠. 이런 장면 자체가. 그래서 저는 이게 안 때리고 올라갔는데 때렸으면 조금 안 좋았을, 뭐 아니 복귀 때 보니까 뭐 그냥 둘만은 한데 근데 기분이 안 좋죠. 그래서 좀 이런 수를 선택을 했던 겁니다. 들어갔고 마가병을 치고, 와, 이거 참 멋있는 수였어요. 저는 이걸 못한다고 생각을 했던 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사실은 제가 포가상을 쳤지만 이렇게 치려고 했어요. 이렇게 치려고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이렇게 잡더라고. 그죠? 물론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포장군을 치고 살을 내릴 수밖에 없을 때 마장군을 치고 살을 닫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상을 잡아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래도 이거보다는 실전처럼 여기서 상을 잡았을 때 포가 상을 치고 차가 포 잡고 사까지 잡는 게 좀 더 좋은 수죠. 닫았을 때는, 밀었을 때 선장군 치고 이제 묶어놓고 때리는 장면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귀마 졸 쓸어서 차로 병차 묶어놓고 움직이지 마세요. 묶어놓고 진마 진출, 면포 안착. 자, 상대가 후수 귀마에서 병 안 열고 둘 수도 있어요. 상이 나왔다면요, 같이 상이 진출해서 병이 옆으로 붙이지 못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양착길 확보.
자, 귀마축차를 5성까지 뽑아볼게요. 병을 변으로 붙이려면은 붙이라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변으로, 좌측 변으로 쏠리게 만들어 놓고 한번 병을 달라고 하면은 중앙병을 열면서 상위차를 걸겠죠. 상을 달라고 합니다. 다시 오물이나요? 눌러. 귀마 진출해주고, 자, 공격적으로 중앙졸 열고 상 진출. 상이 진출하면은 이 병을 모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상대를 교란시키면 아주 좋아요. 자, 세 번째 줄 차지하고 병을 여는데 밀고 가겠습니다. 여길 뚫어야죠. 기포 안 차가나요? 슉슉슉. 상이 병을 친다. 병이 상을 친다. 올라간다. 잠깐만 수읽기 좀 할게요. 지금 공격적으로 두어도 돼요. 뭐 조를 치밀어도 되고 상이 병 치고 병이 상 잡을 때 마가 튀어 올라가도 되긴 하는데 여기서 한 박자 늦추겠습니다. 궁을 내리고 우측 살을 닫고 좌진포를 좀 활용할 거예요. 좌진포. 중앙 병타하면은 포가 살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병은 안 칠게요. 병을 올리면 차가 상을 잡습니다. 자, 어느 쪽 살을 닫을까요? 좌측 살을 닫을까요? 좋아, 좌측 살 닫아주고 일단 양포 분할. 빠지라 이겁니다. 빠지라. 귀포 안착, 그리고 면포. 자, 일단은 귀포를 우측에 형성하면서 이게 차후에 우진 전투를 지금 노리는 거예요. 때려. 지금 치도록 할게요. 치고 갈게요. 자, 병이상을 잡으면은 아, 참 좋지 않네. 잠깐만요. 자, 병 한번 걸어주고. 응? 상이 졸치면서 포가차를 걸겠다라는 건데 일리 있죠? 안정적으로 둘게요. 자, 뭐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차를 안정적으로 피하고 상이 여기 조를 칠 수 있긴 있어요. 여기 칠 수 있긴 있는데 저도 결과적으로 좀 초반에 공격 포인트였던 이 세 번째 줄을 좀 잡고 가야 돼요. 졸이 상 잡으면 포가 상을 치겠다라는 거죠. 뭐 안 잡을 수가 없네요. 잡고. 좋아. 여기서 조를 한 마리 결국 손해를 봤는데 아, 밀면 여기 졸 때리면서 차가 걸리네 또.
여기 졸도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합조라면은 차길이 막히면서 꽝이 되니까 차라리 저는 이 하나를 더 주더라도 공격을 이어나가는 수를 좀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게 불리하기 때문에 공격을 안 할 수가 없어. 참고로 이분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laughs> 맹기로 이겼던 분인데, 눈 뜨고 지면 이거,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응? 줄차대야죠. 줄차대주고. 장기 눈 감고 둬야 되나? 지금부터 눈을 감으라고요? <laughs> 자, 조를 한 마리 더 주면서 결국 변수를 만들었. 이거는 미스죠, 미스. 이게 지금 결정적으로 패착수가 됩니다. 패착수. 일단은 선장군이죠. 이게 상마가 꽁으로 죽었어요. 상마가 꽁으로 죽었는데 상마만 죽었냐? 그게 아니에요. 상마가 꽁으로 죽고 병이 걸려 있으니까, 응? 병을 어떻게 살릴 것이냐 물어보고 초차가 사선 빠지면 포가 죽습니다. 완전히 이게 패착수죠. 패착수. 자, 일단 삼선을 차지해서 두지 않고 바로 한 포 잡고 가야죠. 야, 그거 한수 때문에 살았네요. 포가 조를 치던가 병을 치밀어 올려서 차가 말을 걸든가 이 정도인데요. 병을 밀면 마가 삼선 이렇게 침투합니다. 완전 재수네, 재수. 완전 재수떼기. 투입. 잡고 병이 걸려있죠. 이 병을 피할 수가 없어요. 피하면은 마가사를 치고 가겠습니다. 사가마를 잡으면 포가 또 사를 칩니다. 이렇게 미인궁을 만들게요. 안 잡을 수가 없어요. 지금 포가 선수로 걸려있죠. 잡고 다음 수엔 초차가 삼선 붙기 때문에 이거 싫으면은 궁이 올라와야 되는데, 그럼 포가 말을 치고 궁이 포 잡으면 초차가 삼선 차지하면 포하고 외통수하고 양방수가 해당이 되겠죠. 예, 급소죠, 급소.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응? 마무리가 아닌가요? 중포로 귀환하고 넣으면은 뭔가 하나 죽었죠. 넘어갈게요.